힘 빼는 거 내가 봐주긴 게네. 따라가면서. 자세 준비됐으면 내려가. 멀리 보고. 멀리 봐, 멀리. 퉁, 퉁, 힘 빼고. 퉁, 퉁, 힘 빼고. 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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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퉁. 그리 간다고? <laughs> 그리 가. 멀리 봐, 멀리. 땅에 꽂히지 말고. 그렇지. 발. 시선. 시선이. 시선, 시선. 의식하지 말고 본인, 본인 하는 대로 가라고. 의식하면 안 돼. 딱 해가 자세만 제대로 잡고. 자세 굳었다. 자, 뒷발 펴고. 뒷발 펴고. 그렇지. 좋아. 그렇지. 그렇게. 자기 자세를 포지션을 못 찾으면 안 돼. 굳으면. 자, 멀리 보고. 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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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퉁. 리듬 타. 리듬. 리듬. 자세. 자세 잡고. 자세. 그렇게 어깨 힘 빼고. 조금 멀리 봐. 멀리 어깨 힘을 빼고. 멀리. 저 멀리, 멀리. 퉁. 어깨 힘 빼고. 자연스럽게. 길만 봐. 딴 데 쓸데없는 데 보지 말고 길만 딱 봐. 멀리. 자, 자세 잡고.
저도 그걸 안 하셨는데.
빼지 말고. 뺄 때는 딱 한 군데 있어. 단차 떨어질 때만 빼면 돼. 발목. 멀리 봐, 멀리. 멀리, 조금 더 멀리 봐. 머리 턱을 들어. 턱을 들으라고. 아우, 샤우. 멀리, 멀리.
이야.
뒷발. 후, 후, 후. 멀리. 멀리 봐, 멀리. 속도, 속도는 너무 빠르면 안 돼. 그게 뭐냐면 지금 속도를 그렇게 내버리잖아.
아이고.
속도를 그렇게 내면은 거꾸로지면 크게 다쳐.
그러니까
컨트롤을 하면서 내려가야 되는데 속도를 그렇게 내면 안 돼.
컨트롤이 안 됐어. 속도가 안 좋아.
그래, 발을 굴리고, 발을 굴리고 멀리 보면서 속도를 사전에 줄여야지.
어, 몸이 안 풀려서. 자, 저, 어휴. 왜 이렇게 속도가 많이 붙지?
속도를 자기가 제어할 수 있는 속도로 내려가야 된다.
어.
추가. 음.
내려고 소리가 아니라?
음.
아이고, 속도가. 어디로 갈까요? 오른쪽?
아무 데나 가. 아무 데나, 아무 데나 가.
아, 뒤로 더 안 나와야지, 이거.
핸들바 쪽으로 딱 몸이 따라갔다가 탁 일어서고, 요는 약간 섭지야, 요는.
몸이 좀 무거워서.
그렇지.
안 넘어?
응? 다, 다, 이거 다, 이거 다, 이거 다, 이거 다. 가만있어. 올라가. 올라가. 자꾸 조금 더 타면은 힘 빠져. 빨리 올라가.
자, 좀 뺐다가.
올라가, 올라가.
너무 너무.
위에 올라가세요.